어, 저기요! 아침부터 어떻게 그렇게 바쁘게 하세요?
가야 돼서 바빠요.
아, 잠시만요.
CUB 수습국원 여명 씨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지각이다. 아침 일찍 나오는 건 시간이 지나도 적응이 되지 않는다.
아침 조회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방송 피드백 해주세요.
씨유비의 아침 풍경, 전날 방송 모니터로 하루를 시작한다.
안 하고 피드백하겠습니다. 어제 아침 방송은 업로드 안 된 점 있고요. 점심 방송은 뉴스가 안 바뀌, 뉴스가 안 바뀐 점 있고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저도 피드백하겠습니다. 어, 아침 업로드 안 돼서 피드백 따로 못했고 점심은 따로 뉴스가 바뀌지 못해서 업로드 못했습니다.
바쁘게 달려오던 여명 씨는 이제서야 모습을 드러낸다.
그리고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아나운서한테 천천히 읽어주라 했는데
어, 이상으로 아침 조회 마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런데 서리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. 학년장인 서리 씨에게 오늘도 혼이 나는 여명 씨다.
무슨 일 있었어요?
아, 그 저 몇 분 안 늦었는데 서리 선배가 학년장이시라고 저 혼내, 혼내고 그 국어, 수습국원도 오 분씩 빨리 오라고 그랬어요. 네.
오늘도 전남대학교에는 씨유비의 아침 방송이 울려 퍼진다.
스탠바이 큐.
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십일월 칠일 화요일에 나, 아, 아침 방송을 <laughs> 들으셨습니다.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
아나운서 창기 씨는 오늘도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만다.
C U B.
오늘 방송 만족하셨나요?
오늘 콜 틀려서 시말서 써야 될 것 같아요. 카톡 왔네요. 아, 저 이제 시말서 쓰러 가볼게요.
창기 씨의 뒷모습이 오늘은 더 쓸쓸해 보인다.
네, 여보세요. 전대방송 기자 최나은입니다. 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
아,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저 지금 내일 뉴스 준비하고 있어요. 아, 맞아. 선배, 저 결제 좀 해주세요.
나은 씨가 취재한 기사를 확인하는 보도부장 소은 씨.
여기 잘못 썼잖아. 인터뷰 제대로 한 거야? 다시 해와.
네.
나은 씨는 오늘도 일찍 집에 가긴 글렀다. 바쁘게 일하고 있는 씨유비의 또 다른 부서, 기술부.
아, 지금 편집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네. 내일이 영상 마감이라 지금 영상 뽑기만 하면 돼요.
매주 목요일은 전체 국원회의가 있는 날이다.
안지수건 연습했어요? 네. 연습한 게 그거예요?
오늘도 학년장 서리 씨는 강렬한 피드백을 남긴다.
그럼 그럼 원래 못하는 거 아니에요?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세요.
안진수건 이제 똑바로 하시고요. 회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그런데 지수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.
괜찮으세요?
아니요. 제가 잘 못했으니까 피드백 받는 거죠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죠, 뭐.
CUB 맨들은 오늘도 배달 음식으로 저녁을 때운다.
지수야, 일로 와.
지수야, 얼른 와.
어, 저희 오십 기, 오십일 기는요, 술을 되-, 진짜 안 해요. 그리고 다른 기수들처럼 되게 방송도 되게 열심히 하고 다 잘해요. 촬영도 잘하고 아나운싱도 잘하고 선배들한테 또 그렇게 잘해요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애들이 서로 되게 친하고 서로 또 아주 사이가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거의 싸운 적이 없어요, 서로.
일, 일하면서 되게 즐겁게 잘 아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십 기, 오십일 기가 아마 방송국의 아주 건강한, 아주 밝은 미래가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오늘도 씨유비의 하루가 끝나간다. 씨유비의 미래는 밝다.
둘, 셋.
선배님.
야, 들리겠냐?
선배님. 다시 다시 와 이렇게 와.
선배님, 애쓰셨습니다.